오늘 성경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40장입니다. 이사야 40장 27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사야서는 설교하는 게 조금 쉽지 않습니다. 이사야서가 좀 어렵습니다. 총 66장까지 있는데 크게 이제 1부와 2부로 나누고 있거든요. 저는 자유주의 하는 분들은 저자가 다르다고 말하는데 저자가 다른 것이 아니라 주제가 변하게 됩니다. 1부에서는 39장까지를 보통 1부로 자르는데 36장에 39장은 이제 실제 역사적인 기록이기 때문에 뺀다 하더라도 또 35장도 회복에 대해서 예언하니까 그거 빼면 대부분은 징계와 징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주로 주제가. 근데 40장부터는 분위기가 싹 바뀌어서 위로와 회복에 대해서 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크게 이제 두 가지 주제를 가지는데 전반부에서는 징계와 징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후반부에서는 위로와 회복에 대해서 기록을 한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본문이 40장인데 40장 1절부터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라고 말해서 위로를 선포를 하면서 40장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에 이 메시지가 유대 백성들에게 제대로 들렸을까? 우리처럼 들렸을까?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사야가 활동할 때가 웃시야의 죽는 해부터니까 기원전 8세기, 그러니까 700년대 중후반이거든요. 750, 760년대에서 뭐 700 혹은 600년대 말까지 이렇게 이제 범위를 정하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이 605년부터 잡혀갑니다.
그러니까 한 100년 뒤에 잡혀갑니다. 언제 회복이 되냐? 537년도에 회복이 되니까 최소 170년 이후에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사야가 이 예언을 빨리 해도 너무 빨리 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 유다가 잡혀가기도 전에, 북왕국 이스라엘은 722년에 멸망하니까 북왕국 뭐 멸망하기 전인지 후인지는 알 수 없지만 멸망했을 때, 그리고 남왕국 유다는 아직 잡혀갈 만한 그럴 때가 아니죠. 히스기야도 있고 해서 좀 이렇게 괜찮은 그 시기에 이런 예언을 주셨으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듣기에는 아니 그렇게 죽어라 멸망 멸망 예언하더니 갑자기 말이 바뀌어서 이제 회복을 예언하고 아직 멸망하지도 않는데 회복을 예언하고 뭐 이런 예언이냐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닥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일찍 미리 이런 예언하셨을까? 아직 아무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멸망도 예언하시고 회복도 예언하셨을까? 뭐 때문이냐면 요즘으로 말하면 예방주사입니다. 네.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고 나서 그 문제에 대해서 말하면 잘 듣지 않잖아요. 마음이 좁아져 있고 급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미리 말씀하시고 내가 그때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하시기 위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잡혀가고 나중에 되면 심지어 신약까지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미리 말씀하셨고 미리. 그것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자, 미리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회복까지도 미리 말씀해 놓으심으로 너희들이 비록 내가 그렇게 경고할 때 듣지 않아서 포로로 잡혀갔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다. 너희 그 가운데서 절망할 필요 없다. 너희에게는 회복이 있다. 비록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회복이 있다라는 것까지도 미리 말씀해 주셔서 이들이 포로 가운데 있는 가운데 절망하지 않도록, 그 가운데서 그냥 끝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방지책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예방주사죠. 요즘으로 말한다면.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40장 중에서도 마지막 부분은 27절에서 31절까지의 내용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내용이 너무 많아서 저희들이 그냥 27절하고 31절 맨 아까 맨 끝만 주로 생각할 것입니다. 27절에 보시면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라고 하는데, 어찌하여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단어가 라마거든요. 라마. 그럼 신약 성경에 예수님도 말하셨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 라마 쓰셨잖아요. 어찌하여라는 말인데 왜냐는 질문을 쓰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는 질문은 마 하나로 끝나는데 라마는 감탄사로서 도대체 왜 그랬냐? 답은 이미 알고 있고 답을 알고 싶어서 질문하는 게 아니고 도대체 왜 그랬냐? 도대체 왜 이렇게 말하냐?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지금 하시면서 역설적으로 표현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미리 예방책으로 이 말씀을 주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읽지는 않았지만 40장 내용 보면 이미 이스라엘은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이 굉장히 노역 중에 있고 그들이 벌을 받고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 2절만 보셔도 나오고 다 내용이 나옵니다. 굉장히 노역 가운데 벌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인데 이들이 잘못해서 노역 가운데 들어가고 벌 가운데 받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째서 그렇게 말하느냐, 어째서 왜 이렇게 말하느냐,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들에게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실까? 여러분 20절 조금 더 보시면 야곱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사실 지금은 야곱이 죽고 없죠. 야곱은 옛날 그들이 조상이고 지금은 이제 이스라엘이고 엄밀하게 말하면 이제 유다인데 뭐 회복될 때가 이스라엘 되겠네요. 왜 이스라엘 향해서 야곱아라고 불렀을까라는 거죠. 야곱아. 여러분 이스라엘이 야곱의 후손이라는 거 다 아시죠? 그죠? 근데 그냥 지금은 야곱은 죽고 없고 이스라엘인데 그들을 향해서 이스라엘아라고만 해도 충분한데 내 백성아라고 해도 충분한데 왜 야곱아라고 불렀냐라는 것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언약 때문에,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셨고 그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번성해 왔는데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도와주겠다, 너를 인도하겠다, 너를 채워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과 야곱이 그런 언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노역 가운데 있고 벌 가운데 있고 고역 가운데 있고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 언약이 유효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언약적인 호칭인 야곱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의 상태는 27절에 보니까 이들의 상태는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께서 벗어난다라고 말해서 이들의 상태가 지금 상당히 힘들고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은 상태 같은 그런 상태임을 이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해서 포로로 잡혀갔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전제로 딱 깔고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께서 벗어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보다도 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라는 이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냥 보통 때 지나가시겠지만 또 하나는 네가 이르기를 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한글 성경으로는 잘 뜻이 뉘앙스가 나타나지 않는데 말하며 이르기를 이 단어가 사실은 비슷한 말이잖아요. 평행법이니까 같은 말로도 볼 수 있는데 둘 다 문법적으로 미완료라는 문법을 쓰고 있어요. 이 말 뭐냐면 한 번 말하는 게 아니라 말이 끝난 것이 아니라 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상황을 보지 못하신다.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다. 내 송사를 받지, 이 말이 계속됩니다. 계속. 딱 계속된다는 것이고 이르기를 이라는 이 단어는 또 강조형으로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말하는 정도가 아니고 좀 강하게 말합니다. 강하게. 강하게 말한다는 것이 내용으로 보아서 내 사정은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이 말을 강하게 말한다는 것은 불평 내지는 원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때문에 벌받았나 이거는 좀 본문에 나오지도 않는데 사실은 자기들이 잘못해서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언약의 자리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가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다 깡그리 잊어버리고 어쨌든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불평하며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 돌아보신다고. 그 내용에 보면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지금 자신이 처한 이곳 그리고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하나님께서 발견하실 수 없다. 원어를 그대로 보면 하나님께서 발견하실 수 없다. 그다음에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내 억울함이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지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 말들을 가만히 곰곰이 분석을 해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 자세가 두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그들이 마음 자세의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 관점에서 보고 있어요. 자기 관점에서. 이것과 비교를 본문이 참 오늘 좀 많은데 비교를 하면 다윗은 시편에 보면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셨나이까라고 하나님 중심에서 자신의 문제를 보거든요. 그런데 본문 가운데 이스라엘은 하나님 중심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눈에서 봅니다. 자기 눈에서. 심하게 자기 중심적이고 두 번째 특징은 문제에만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내 길은, 내 송사는 이렇게 말해서 여호와가 나오지만 하나님은 발견 못한다, 내 문제를. 하나님도 지금 내 상황 모르신다. 그리고 더군다나 하나님에게서 내 문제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고 말해서 하나님이 언급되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문제에 개입하시지 않고 온전히 나 중심으로 내 문제에만 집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이들이 하는 것은 신앙적인 모습은 하나도 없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책임을 떠넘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27절에 나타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28절과 29절에서 이제 하나님은 여전히 전능하시다, 여전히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교훈해 주시는데 이 부분은 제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0절과 31절에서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 생각하기 전에 여러분 27절하고 31절까지 내용을 가만히 보시면 이게 그러니까 행위 주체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27절은 사람에게 초점 맞추는, 사람이 하나님을 불평하는 것으로, 28절과 29절은 하나님에게 초점 맞춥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로. 자, 이 얘기를 끝나고 나서 30절과 31절로 넘어왔는데 30절과 31절은 다시 사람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27절에 문제를 가지고 답 없고 절망적인 사람 이야기가 나왔고, 28절과 29절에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답이 나왔습니다. 그런 답이 나온 데 대해서 30절과 31절에 사람이 그 답을 받고 나서 하는 행동이 두 가지로 갈라지게 되는데, 30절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고 31절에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의 모습이 나옵니다. 문제는 똑같아요. 문제는 똑같고 절망적이고 답이 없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하나님이 너 야곱아부터 시작해서 언약을 생각해라. 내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고 나는 여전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신 이후에 그 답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냐고 하니까 두 가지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30절도 넘어가고 31절만 좀 보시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오직이라고 번역했는데 사실 오직 정도는 아니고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썼다는 자체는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달라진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나죠. 같으면 그리고죠. 그러니까 30절의 내용을 보니까 언약 백성이 아닌 자들, 하나님이 없는 자들은 넘어지고 자빠진다. 넘어지고 쓰러진다. 그러나 언약 백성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이 짧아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고 뭔가 하나님의 뜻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이잖아요. 그들이 잘못해서 그들을 고치기 위해서, 그들을 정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신 것인데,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문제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회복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나 회복되는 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사실 앙망하다라는 이 단어가 키워드거든요. 앙망하다라는 단어. 이 단어가 정말 뜻이 깊은 단어입니다. 여러분, 앙망하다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라고 말하면 소망하다, 바라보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겠죠. 그죠? 원래 이 단어 뜻이 깊다. 자, 단어 뜻 자체가 깊다입니다. <laughs> 예, 단어 뜻이 깊다. 깊습니다. 단어 뜻이. 원래 깊다라는 뜻이 있고 바라다도 있고 가지다도 있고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단어가. 그래서 제가 구약 성경에 사용된 용례들을, 번역한 용례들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했는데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대상으로 이 단어가 사용될 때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뜻으로 구분이 됩니다. 분류가 됩니다. 하나는 사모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모하다라는 뜻으로 번역이 되고, 두 번째로는 응답하심을 믿으면서 기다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응답하심을 믿으면서 기다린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소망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재밌죠? <laughs> 저 왜 재밌냐면 이 뜻을 분류하면서 제가 머리를 한 대 딱 맞았는데 그 신약 성경에 믿음, 소망, 사랑하고 너무 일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한다 할 때 이 단어를 쓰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딱 믿고 기다리는 것, 이 믿음일 때 이 단어를 쓰고, 하나님께서 믿음은 없는데 하나님께서 행하시기를 소망할 때도 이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소망한다고 번역해도 안 되고, 기다린다고 번역해도 안 되고, 믿는다고 번역해도 안 되고, 참 애매한 번역이 통틀어서 앙망한다라고 그렇게 번역을, 소망한다고 바라고 기다린다라는 말이지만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단어가 정말 적절한데, 뭐 한 부분 믿음 없으니까 믿음으로 기다린다, 아니면 뭐 행하심을 소망한다, 사면 이것이 아니라 전체가 다 필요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지금 하나님은 언약 백성이라고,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하고 여전히 내게 너를 회복할 만한 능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눈을 돌려 내 상황을 바라보면 너무 절망적인 상황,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신자가 어떤 것을 택할 것인가? 절망적인 상황을 기준으로 그냥 내 삶을 바라보는 사람은 넘어지며 자빠지며 쓰러짐으로 끝날 것인데, 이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달라지게 되는데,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행하실 것을 믿고 소망하는 자는 달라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달라지게. 어떻게 달라지는가가 31절에 나와 있는데 이것도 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새 힘을 얻는다라고 한글 성경에 말하고 있죠. 그죠? 새 힘을 얻는다가 아니고 원래 원어를 보면 힘이 새롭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뉘앙스가 무슨 차이냐면 차이가 있습니다. 새 힘을 얻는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힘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이고, 힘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내 안을 다시 채워주신다는 말입니다. 요즘으로 쉽게 말하면 충전한다. 딱 휴대폰 다 쓰고 다시 충전하는 것입니다. 탈진하고 아무 힘이 없다고 생각할 그때에 다시 내 안에 할 수 있도록 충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라고 말하는데 원어로 보면 그것이 아니고 독수리처럼 날개짓하며 올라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개치며 올라간다고. 네가 날개치며 올라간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날개치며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자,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서 충전하고, 다음에 날개치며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른 박질하여도 뭐 걸어가도 이런 말이 나오는데 또 문법적 용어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완료거든요. 아까 제가 미완료 썼죠. 계속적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쭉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반평행법을 썼지만. 자, 이 세 가지를 곰곰이 핵심을 살펴보면 탈진했어요. 저 깊은 곳에 탈진에 쓰러져 있는 내가 하나님께서 내 힘을 다시 새롭게 완충시키심으로 올라갑니다. 본래 있던 자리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그 길을 쭉 가게 됩니다. 예. 원래 우리 상태는 여호와를 바라는 자나 바라지 않는 자나 앙망하지 않는 자나 앙망하는 자나 똑같이 이미 우리 상태는 절망입니다. 절망. 근데 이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내가 어떻게 할 만한 힘은 나에게는 없습니다. 이미 탈진이니까. 이미 탈진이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는 그대로 탈진하는 상태로 있다가 끝날 수 있고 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사모하고 여호와를 사모하고 여호와께 사실 것이라 믿고 여호와께 주실 것을 소망하고 이런 자세로 내 마음을 바꾸었을 뿐인데 실제로 다른 게 바꿀 만한 게 없어요. 이미 난 탈진했으니까 내 마음 자세를 바꿀 뿐인데 이렇게 바꾸는 자는 하나님께서 일단 탈진해 있는 나를 새롭게 채워주십니다. 탈진해 있는. 그리고 저기 밑에 내려가 있는 자를 나를 다시 올려주십니다. 본래 자리로. 그리고 그 길을 쭉 가도록 하십니다. 그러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만 주어진 회복의 비법입니다. 감히 이렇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언약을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것은 의미 없습니다. 무용지물입니다.
앙망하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자, 언약 백성인 자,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자는 이 방법을 쓸 수 있는데 자기가 어디 있는지는 상관없어요. 그 골짜기로 떨어져 굴러 떨어져 있는 것도 상관없고 내가 어떤 상태인 것도 상관없어요. 아무런 힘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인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것. 내게 무엇이 남아있는 건 아무런 소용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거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되 앞에 사람들은 원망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지만 원망이 아니라 앙망하는 자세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다면 내게 어떻게 이렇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를 주셨는지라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내가 여기 왔는지 알면 좋고 몰라도 상관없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회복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그렇게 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이 자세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30절과 31절을 다시 읽어보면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나님께서 다른 조건은 전혀 주지 않고 계십니다. 죄송합니다. 헌금 많이 하는 자는 새 힘을 주리니, 안 빠지고 꼬박꼬박 참석하는 자는 새 힘을 주리니, 그런 거 없습니다. 예. 내가 그런 거 할 수도 없는 처지라는 것을 이미 본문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지라는 거. 그냥 입만 살아있으니 내 입으로 무엇 할 수 있고, 내가 숨을 쉬고 살아가있으니 내 몸으로 무엇 할 그 정도밖에 없다. 다 없다라는 그 상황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니까 거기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각을, 태도를, 자세를 점검해 보라고 말합니다. 혹시 내가 언약 백성인데 언약 백성인 자체를 잊어버리고 놓쳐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야곱의 후손이라는 것을, 아브라함 안 써 죄송합니다. 본문에 야곱이라 나와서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 나 하나님 언약 맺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과 관계가 좋을 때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열심히 하고 십일조하고 다 하고 하는데 내가 잘못해서 지금 저 밑에 떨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가 상태가 되었다. 내가 뭘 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도 그것조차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 근데 나 언약 백성인데 어떻게 하면 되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부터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나를 충전시켜 주시고 나를 본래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시고 그 길을 달려가게 만드실 것이니까 그때 가서 언약 백성으로 자라시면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절망이라는 상황은 사실 신자나 불신자나 누구에게 다 올 수 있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신자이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를 위협해서 절망에 빠뜨릴 수도 있고, 오히려 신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절망 가운데 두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가지수로 따지면 신자가 절망에 빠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나 신자와 불신자가 다른 점, 언약 백성과 언약 백성 아닌 자가 다른 점은 뭐냐면 신자에게는 항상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언약 백성에게는 항상 회복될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나 중심으로 문제만 집착하다 보면 때로 이 문제를 놓칠 수 있습니다. 답을 놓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답을 놓칠 수 있고, 답을 놓쳐버리면 그 다음부터 마음이 다쳐서 하나님 바라보면 원망밖에 안 나옵니다. 불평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미리 말했지. 너 그렇게 될 거라고. 내가 답도 미리 줬지. 뭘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냐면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부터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 야곱이야. 내가 언약을 체결했다. 야곱의 후손이야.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너 언약 백성이야. 회복해. 그렇게 말씀하시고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거, 뭐 나가 전도 열심히 하고 뭐 어떻게 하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네가 해야 되는 것은 나를 바라보는 네 눈을 고치는 것이야. 원망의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불평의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나를 한번 앙망해봐. 나를 사모하고 내가 할 것이라 믿고 한번 소망하며 기다려봐. 그럼 내가 너를 힘을 새로 주고 너를 다시 올려주고 너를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나아가게 할 테니까 한번 그렇게 해봐 라고 도전해 주십니다. 자, 이 도전이 29절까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할까는 다시 30절과 31절로 나눠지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나이가 젊다고, 내가 소년이라고, 내가 장정이라고 그나마 남아있는 내 힘으로 한번 달려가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멈추고 여호와를 앙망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위기를 넘어가시겠습니까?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 외에도 지금 우리 삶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기도제, 여러 가지 절망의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언약 백성이 아니라면 이런 말씀을 드리지도 않을 것인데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혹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태도를 놓쳐버리기 때문에 혹 우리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우리 스스로가 닫아버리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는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살펴보시고 내 안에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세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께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고 믿는지, 그리고 그것을 소망하고 있는지 이거 한번 점검해 보시고 이것이 안 돼 있다면 하나님, 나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신앙을 가지게 하시고 내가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소망하게 도와달라고, 그런 언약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힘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달려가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이스라엘이 아직 고난을 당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미리 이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고난의 상황 가운데 이 교훈을 읽었을 때에 이 교훈을 무시하지 않도록 미리 교훈 주셨고, 또 고난 가운데서 끝나지 않고 그들에게는 회복할 방법이 있다는 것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동일하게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고 야곱의 후손이 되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교훈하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 혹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든지 혹 앞으로 절망 가운데 빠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벗어날 방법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라고 하셨으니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점검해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해주시기를 소망하고 있는지, 이 세 가지 태도가, 자세가 우리에게 점검하게 하시고 가지게 하셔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문제가 어떠한가 상관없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그 복을 우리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잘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번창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지속됨을 우리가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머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나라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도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뜻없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 교회가 예배의 중요성을, 예배의 귀함을 깨닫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